창조의 바람이 끊임없이 불어오고 문화의 다채로운 꽃이 만개하는 곳, 국내 최초 유일의 culture school. 우리는 낯선 길을 걷는 탐험가처럼 아직 아무도 밟지 않은 길을 담대하게 걸으며 창조적인 글로컬 문화의 선두주자로 거듭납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 그러나 세상을 밝혀줄 길. 문화전문대학원이 함께합니다. 2023년 우리는 문화의 새로운 지평선을 열었습니다. 지식의 깊은 바다를 용감하게 헤엄치며 우리는 아시아의 창조적 허브로 우뚝 서서 세계를 향해 우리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불타는 열정과 무한한 창의성으로 무장한 우리는 문화의 다채로운 색깔을 탐구하며 예술과 지식의 새로운 경계를 넓혀갑니다. 포용과 협력의 정신으로 우리는 문화적 다양성과 글로벌 연결성을 추구합니다. 여러 문화의 교차점에서 우리는 세계 곳곳에 울려 퍼질 새로운 문화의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쉼없이 성장하며 멈추지 않는 문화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전남대 문화전문대학원이라는 유니크한 플랫폼이기에 가능합니다. 우리는 여기 전남대학교 문화전문대학원에서 문화와 예술, 지식의 융합을 이루며 창의적인 사고와 끊임없는 혁신으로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2023년 우리는 이 모든 성과를 함께 나누고 기념하며 더 높은 꿈을 향한 발걸음을 다짐합니다.